그거 정도면은 나 혼자 카메라 들고 가도 아무런 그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지트 혹은 이제 컬렉터 분들의 집 같은 데 가가지고 게임 구경하는 거. 게임 하면 더 좋고. 그리고 그것도 진짜 재밌어요. 모임의 히스토리. 저도 이제 모임 같은 것들을 좀 다니다 보니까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잖아요. 보드게임은 10명에서 수명까지도 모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laughs> 여러 히스토리가 생겨. 그런 것들을 또 듣고 같이 얘기하고 수다 떠는 재미가 또 쏠쏠하죠. 진짜 우여곡절이 많아. 아, 우리도 우여곡절 많았어. 우리 보드게임 모임 히스토리 알려드릴까요? 내가 처음에 몸담았던 모임 2010 한 6, 7년쯤이지 싶습니다. 대구에는 성서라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가 그래도 나름대로 대학교도 하나 있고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많아. 제일 처음에 모임장분이 계셨어. 그 모임장분이 모은 거예요. 모임합시다. 당시에 제가 어디 살았냐면 대구의 극서쪽, 요쪽이 제가 살았던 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하면 한 10분이면 와요. 차 갖고. 버스 타고 가면 조금 불편해. 지하철역하고 또 멀어가지고 좀 불편하고, 여기에 차를 <laughs> 불법 주차를 쭉 해놓습니다. 쭉 해놔 이까지. 왜냐면 어디 주차할 만한 데가 잘 없어. 골목 들어가도 다 차로 꽉 차있고 이렇기 때문에 <laughs> 보통 여기에 쫙 했는데, 예, 버스가 돌아다니면서 한 번씩 쫙 찍죠. 그때는 안 찍었어. 지금은 찍더라고. 그래서 요쪽 옆에 보면은 뭐가 있었냐면 교회 하시는 분인데 공간이 생겨. 그래서 공부방이라고 써놨는데 아마 교회 모임을 하는 그런 <laughs> 공간인 것 같아요. 그 공간이 있었어. 그래서 이 공간에서 모임을 하자는 거야. 이건 뭐 커피만 마시면은 공간 마음대로 써도 된대. 네, 뭐 테이블 같은 거 다 있고. 근데 분위기는 조금 이상했어요. 어쨌든 간에 여기 가자. 그래서 모임을 딱 하려고 하는데 내가 엘리베이터 타고 딱 올라가는데 내 옆에 또 어떤 남자애가 또 엘리베이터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 오잖아요. 혹시? 해서 <laughs> 물어보니까 아, 저도 지금 보드게임 모임 간다고. <laughs> 그래서 그때 처음 모였던 게 그 모임 장분이랑 나랑 그 옆에 있던 남자분이랑 한 분이 더 계셨는데, 이분도 대구 쪽에서는 나름 네임드 분이신데 언젠가 저쪽 멀리 대구 멀리에서 모임하다 한번 봤던 분이야. 오, 그래서 딱 여기 계시네요. 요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요게 우리 처음 시작. 그렇게 4명이서 했어. 근데 나 옆에 있던 이 친구는, 이 친구도 사연이 있었는데 원래는 대구 사람이 아니야. 뭔 전라도 출신이야. 근데 대구에 일을 하러 온 거예요. 어디 무슨 회사 같은데 일을 하러 왔는데, 근데 이 친구 되게 좋은 친구였어. 정말 오래 봤어 이 친구랑. 근데 보드게임 몰라. 완전 초보. 3명은 그래도 좀 알죠. 알다 보니까 우리 세 명이 이제 좀 모여가지고 뭘 이제 주로 했냐면 요 친구를 보드게이머를 만들자. <laughs> 그래서 맨날 가르치는 거예요. 오늘은 이 게임 해봐야죠. 다음에 또 요 게임 해봐야죠. 그때 뭐 당시에 유명했던 것들 갖고 와가지고 뭐 이거 해봐야죠, 저거 해봐야죠, 요거 해봐야죠. 계속 가르치는 거야. 그래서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모임을 하게 된 거예요. 토요일만 되면 딱 가서 모임, 가서 모임, 가서 모임. 근데 이제 아까 여기 보면 장소가 조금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자리 옮겼냐면 엔젤이너스 여기 있죠. 요게 3층짜리예요. 3층짜리인데 바로 앞에 대학교가 있잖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완전 애들 공부하는 엔젤이너스 있죠. 3층에다가 대학교 앞에 있는 엔젤이너스에다가 이러다 보니까 애들 공부를 다 하고 있는. 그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드게임을 해도 눈치가 안 보이는 거야. 테이블도 넓어. 그래서 우리 여기서 제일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이다가 보니까는 또 다른 학교 선생님, 초등학교 선생님 하시는 분도 이제 멤버로 들어오고, 또 저 학원 선생님 하는 여자분도 들어오고, 다른 데서 모임을 하시다가 대구로 이제 직장 때문에 넘어오셨는데 여자분인데 전략게임 초마스터. <laughs> 그래서 그분도 들어오고, 그래서 모임이 점점 덩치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거의 한 1년 동안. 또 이제 요 친구, 아까 얘기했던 전라도 친구는 외롭잖아요. 또 모임 안에서 <laughs> 연애도 하고. 그렇죠, 연애설이 생기죠. 연애도 하고 바로 눈치를 깠죠. 아, 저 연애하는 냄새가 난다. 모임을 오는데 보통 한 명씩 따로따로 점조직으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다 자꾸 둘이 같이 와. 그 느낌이 있다. 그때 진짜 게임 제일 많이 돌렸죠. 아까 얘기했던 약간 네임드 분이 갖고 있는 게임이 정말 많아. 거의 1000여 개 가까이는 될 정도로 게임이 많으신 분이었어가지고 그분이 매일 게임을 바꿔서 갖고 오시고 해서 맨날 게임 배우고 또 설명도 잘하셔가지고 게임 맨날 재밌게 하고. 그러니까 요 모임에서 하면 이 엔젤리스 24시간을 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또 각자 다 차를 갖고 오잖아요. 그리고 토요일 모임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새벽이 늦어도 집에 안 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한 저녁 한 8시쯤 이렇게 모였거든요. 저녁 8시쯤 모여가지고 한 12시까지는 게임을 해요. 그러니까 유로 게임을 돌린다라고 하면 두 개 정도 돌리겠죠. 8시부터 10시까지 하나, 10시부터 12시까지 하나. 그리고 한 12시부터는 이제부터 각자 자기의 썰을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뭐 요랬고 <laughs> 저랬고, 딴 분들도 나는 뭐 직업이 뭐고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아파트를 찾고 있는데 그때 내가 살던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는 지금 시세가 어때요? <laughs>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다 그렇게 돼요. 처음에는 모임을 딱 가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게임만 해. 뻘쭘하게. 또 프로게이머 몇 분 계시면은 게임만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근데 우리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서로 이제 좀 친해지고 이러니까 잘 놀고, 뭐 그렇다고 해서 따로 보거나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가끔씩 밥도 먹으러 가고 이제 이런 분위기가 좀 만들어져 가지고 그때 진짜 얘기도 많이 하고 많이 친해졌죠. 근데 이제 이 모임이 어쩔 수 없이 덩치가 자꾸 커지다 보니까 이게 파가 갈리고 또 그런 게 생겨요. 그때 1년쯤 지났을 때인데 이제 뭐 누구는 누구 파가 생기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이제 자연스럽게 좀 찢어지게 된, 그때 제가 따로 나와가지고 모임을 만들었는데 아쉽게도 그 모임은 좀 잘 안 됐어요. 좀 잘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보드게임 모임 할 때 전성기가 딱 요때죠. 여기서 놀 때 엔젤리너스. 그래서 그때 추억이 되게 많아요. 그때 했던 게임들도 다 생각이 나고 그때 했던 얘기들도 생각나는 게 되게 많고 딱 성비도 적절했던 것 같아. 남자 한 4명에 여자 한 3명 정도? <laughs> 근데 다들 좀 쉬운 게임 이런 것들은 잘 안 하고 빡신 거, 유로 이런 거만 계속 돌렸던, 우리가 했던 요쪽 서쪽이잖아요. 요쪽 촌이에요. 사실 대구로 본다면 촌인데 여기가 이제 잘 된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오는 거야. 성서 모임 괜찮나? 게임 할 수 있나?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두고 버스나 지하철 타면 이까지 오는데 1시간 걸려요. 어떤 분은 여기 완전 동쪽 있죠? 여기서 왔어. 그러니까 이분은 1시간 넘게 걸리지. 1시간 20분씩 걸리지. 뭐 그렇게 또 다 오실 정도로 그땐 다들 열정이 있었어요. 맞죠? 내가 아마 이 모임을 안 했으면은 지금 뭐 유튜브다 뭐다 이런 거 아무것도 못했을 텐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모임이기도 하죠. 추억 젖은 엔젤리너스입니다. 옛날 생각나네. 내가 갔던 모임들은 기본적으로 다 그랬어요. 만약에 초보가 온다, 무조건 어떻게든 간에 끌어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어. 뭐 항상 얘기하지만 모임은 부담 없이 가셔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본인 입장에서 모임 간 민폐 절대 그게 아니라니까. 그렇게 아무도 생각 안 해. 왜냐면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더 많으면 좋아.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나도 모임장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좀 뭐랄까, 의외로 신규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반반이야. 신규가 와서 반가운 것도 일단 있지만은 솔직히 말하면 이상한 사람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상하지만 않으면 돼. 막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들이 진짜 있어요. 왜 저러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있어서 기본적인 에티켓 같은 거 있잖아. 아, 그런 것만 지켜주면 누가 와든 얼마든지 오케이. 아, 폰은 좀 봐준다. 솔직히 말하면 폰은 좀 볼 수도 있어. 옛날에는 폰 보는 거 이해 잘 못했거든요. 안 봤으면 좋겠고 이런 느낌 좀 받았었는데 지금은 만약에 폰을 좀 본다고 해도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뭐 자기 턴도 아니고 자기가 장구하는 것도 아닌데 그런 느낌 들면은 그냥 뭐 괜찮아요. 그리고 요새 다들 폰도 보잖아. 그 정도는 이젠 이해할 수 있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줄 수 있다. 아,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죠. 괜찮은 사람들 많아요. 생각보다 좋은 사람들도 많고 잘 통하는 사람들도 있고, 특히 취미가 맞잖아요. 그게 진짜 중요해. 사람이 취미가 딱 맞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게임을 가져갔을 때 그 게임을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올라갑니까? 게임을 해줘. 내가 가져간 게임을 해줘. 얼마나 좋아. 세상에 그렇게 좋은 사람이 어딨어.